부자가 되려면 채식하지 마라. 이 말은 충격적일 수 있다. 그러나 그 충격 속에 숨겨진 진실을 알아보아야 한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건강과 윤리라는 미명하에 채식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채식이 몸에 좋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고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소비를 하려고 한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 부자가 되려면 채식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다. 채식이 부의 축적을 방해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사업가나 창업자는 식사를 통해 체력을 유지해야 하고 체력은 성공적인 비즈니스의 밑바탕이다. 채식은 때때로 체력을 떨어뜨리며 지나친 의존은 비즈니스에 필요한 집중력과 에너지를 방해할 수 있다. 또한 경제적 측면에서 채식은 가공식품을 소비하는 경향을 만들어가며 이는 장기적으로 부를 축적하는 데 불리하다. 채식이 부자들에게 유리하다고 주장할 수 있지만 그 이면에 숨어있는 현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채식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만이 아닌 부를 쌓는 데 있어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한다. 첫째, 채식은 체력적으로 불리하다. 부자가 되려면 체력과 에너지가 필수적이다. 사업가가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빠른 판단력과 체력이 요구된다. 체력은 하루의 일을 소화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나 채식 위주의 식사는 종종 체력 부족을 초래할 수 있다. 고기를 포함한 다양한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뇌의 활동을 돕는 중요한 에너지원이다. 채식을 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러한 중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장기간 체력이 부족해지면 일상적인 업무에서 집중력을 잃고 작은 실수들이 쌓여 결국 성공을 방해하게 된다. 이는 마치 바람이 빠진 타이어처럼 계속해서 힘을 써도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는 상황과 같을 것이다. 체력은 단순한 몸의 능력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을 함께 지탱하는 중요한 기반이다. 이러한 체력이 부족해지면 사업과 인간관계에서도 불리한 위치에 처할 수 있다. 둘째, 채식은 소비의 패턴을 바꾼다. 채식을 고수하면 우리는 주로 가공식품이나 채소로 만든 대체식을 찾게 된다. 그러나 부자가 되려면 소비 습관이 매우 중요하다.
신선한 고기나 해산물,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주고 장기적으로 몸에 유리하다. 채식주의자가 자주 찾는 대체식품들은 대부분 고비용의 유기농 제품이나 특별히 가공된 식품이 많다. 이는 비즈니스에 유리한 경제적 접근이 아니다. 대체식품은 그만큼 더 비싸고 장기적으로 볼 때 경제적으로 더 큰 부담이 된다. 반면 고기와 같은 전통적인 식사는 더 저렴하고 넉넉하게 섭취할 수 있어 부의 축적에 유리하다. 따라서 부자가 되려면 불필요한 고급 대체 식품을 소비하지 말고 체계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 경제적 효율성을 고려한 소비 패턴을 정립하는 것이 바로 부를 만드는 첫걸음이다. 셋째, 채식은 때때로 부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효율성을 떨어뜨린다. 많은 사람들이 채식을 한다고 해서 몸이 가벼워지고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믿는다. 하지만 그 진실은 다른 곳에 있다. 채식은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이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능력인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 효율적인 자원 관리, 시간 관리, 그리고 인맥 관리 등에서 부족한 에너지와 집중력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예를 들어 채식주의자가 일정한 에너지를 유지하지 못하면 업무를 처리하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중요한 순간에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결국 이는 부를 축적하는 데 필요한 순간적인 기회를 놓치게 만들 것이다. 따라서 사업을 시작하거나 유지하려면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적절히 공급하고 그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넷째, 채식은 때때로 사회적 관계에 악영향을 미친다. 한국 사회에서의 네트워킹과 인간관계는 부를 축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사람들은 자주 모임을 가지고 식사를 하면서 교류를 한다. 그러나 채식주의자라면 이런 사회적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사업 미팅이나 거래처와의 저녁 자리에서 자신이 채식주의자라고 말하면 그 자리가 어색해질 수 있다. 또 다른 예로는 중요한 사람과의 네트워킹 자리에서 고기나 해산물이 제공되는데 채식을 고수한다고 거부한다면 상대방은 그 행동을 불편하게 느낄 수 있다. 이러한 사회적 상황에서 사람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는 것이 부를 축적하는 데 중요한데 채식주의는 때때로 이를 방해할 수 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활히 유지하고 성공적인 네트워킹을 이루기 위해서는 때로는 식습관에 유연함을 가져야 한다. 중요한 시점에서는 자신이 지닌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사회적 상황에 맞게 적응하는 것이 부를 축적하는 지혜로운 방법이다. 다섯째, 채식은 때때로 성취감을 방해한다. 채식을 고수하는 사람들은 육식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일상적인 행복감을 결여시킬 수 있다. 예를 들어 육식을 즐기던 사람이라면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맛있는 고기 요리를 먹는 것만큼 기쁨을 주는 일이 없다. 그러나 채식을 고수하는 사람은 그러한 기쁨을 경험하기 어렵다. 기쁨이 없으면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어려워진다. 이는 결국 비즈니스에서 성공을 거두는 데 필요한 행복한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든다. 행복감은 성공적인 결과를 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자극제인데 그것이 없으면 일에 대한 동기부여가 부족해지고 창의력 또한 감소한다. 따라서 부자가 되려면 육식에서 오는 즐거움과 행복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행복감을 자주 경험하고 그 기쁨을 통해 일에 대한 에너지를 얻어야만 부를 쌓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결론적으로 채식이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믿음은 현실에서 벗어난 이상적인 생각일 수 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체력과 에너지 효율성, 사회적 관계, 그리고 행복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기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습관은 부를 쌓는 데 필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채식을 고수하는 것보다는 때때로 유연성을 발휘하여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그것을 통해 체력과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부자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맞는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그 건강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이끌어가야 한다.